미래의 전투기 기술이 가장 아름답게 빛나는 공간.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곳은 단순한 전시장 이상의 의미를 가진 곳입니다. 여기는 하이테크와 예술이 하나로 융합된 J-50 스텔스 파이터의 럭셔리 쇼룸입니다. 이 영상은 Throttle Core에서 전해드립니다. 조용하지만 강렬한 존재감. 은빛과 푸른빛이 섞인 유광 표면 위로 수많은 조명이 반사되며 완벽한 대칭미를 드러냅니다. 이 비행기는 공기의 흐름을 이해하고 바람을 지배하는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정면에서 바라본 J 오십은 마치 포식자를 연상시키는 균형감으로 서 있습니다. 날렵한 기수, 매끄럽게 이어지는 동체 라인, 그리고 양쪽으로 뻗은 날개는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J 오십은 단순히 빠른 기체가 아니라 공기의 구조 그 자체를 재해석한 예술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Throttle Core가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J 오십은 첨단 복합 소재를 사용해 무게를 극적으로 줄이면서도 내구성과 은폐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 곡선의 마법, 그리고 전자전 시스템이 만들어내는 완벽한 침묵. 그 정교함은 그 어떤 소리보다 강렬한 기술의 언어로 느껴집니다. 쇼룸 내부는 고급스러운 대리석 바닥과 유리 패널로 구성되어 있으며 천장의 라이트는 마치 스타디움 조명처럼 기체의 곡선을 따라 반짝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전시 공간이 아니라 첨단 공학의 무대입니다. 조명이 기체를 감싸며 반사될 때 우리는 그 안에서 기술의 예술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측면에서 바라본 J 오십은 완벽한 균형미를 보여줍니다. 그 선명한 윤곽선은 공기의 흐름을 타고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마치 물결 위를 미끄러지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뒷면으로 돌아가면 두 개의 엔진 노즐이 강렬한 힘의 상징처럼 빛을 반사합니다. 금속의 온기와 기계의 차가움이 공존하는 그 모습은 바로 미래 전투기의 정체성입니다. Throttle Core는 오랫동안 이 기체의 내부 시스템과 설계 철학을 연구해왔습니다. J 오십은 단순한 비행체가 아닌 국가의 전략적 자산으로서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 심장은 강력한 쌍발 엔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추진력은 마하 이 점 오 이상으로 평가됩니다. 고고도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을 유지하며 스텔스 성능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분석됩니다. 조종석 안에는 최신 세대의 helmet mount display가 적용되어 조종사는 시선만으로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단 몇 초 안에 전장을 읽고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바로 이 점이 J 오십이 스마트 스텔스 전투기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쇼룸의 고요함 속에서도 그 존재는 압도적입니다. 조용히 서 있지만 마치 언제든 하늘로 날아오를 것 같은 긴장감이 공간을 감돕니다.
반짝이는 조명 아래 엔진의 강철 질감이 살아 숨 쉬는 듯한 감각을 줍니다. 보는 이로 하여금 단순한 감상이 아닌 존재의 무게를 느끼게 합니다. Throttle Core는 오늘도 이 전투기에 숨겨진 기술적 비밀과 그 아름다움을 여러분께 전하고 있습니다. J 오십은 단지 전쟁의 상징이 아니라 인간이 만들어낸 기술과 디자인의 조화 그 자체입니다. 이 쇼룸은 마치 미래의 시간 속을 걷는 듯한 공간입니다. 유리벽 너머로 비치는 빛, 바닥에 흐르는 반사, 그리고 공기 중에 느껴지는 정밀함의 냄새까지 그 모든 것이 한 가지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이 만든 가장 완벽한 하늘의 예술품이라는 것. Throttle Core는 앞으로도 세상의 모든 전투기, 모든 혁신적인 비행 기술, 그리고 그 이면의 이야기를 계속 전달할 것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J 오십, 그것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미래의 영혼입니다. 마지막으로 조명이 서서히 어두워지며 기체 위로 한 줄기 빛이 떨어집니다. 그 빛 아래 서 있는 J 오십은 여전히 묵묵하지만 강렬하게 존재합니다. 이 순간 기술은 예술이 되고 예술은 다시 하늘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장면, Throttle Core가 함께한 J fifty 럭셔리 쇼룸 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